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토트백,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쉿, 비밀이야.
저희가 그 간단히 대표님 인사 말씀 듣고 또 오늘 이 자리는 아, 연말 정산을 앞두고 이 각 분야에 계신 여러분들이 실제로 느끼고 그 어, 고통받고 있는 이런 여러 현안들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문재인 대표께서 그 대표 이후 첫 민생 행보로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소통하기 위한 자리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제가 아, 새정치민주연합의 당대표가 그 되고 난 후에 어, 아마 우리 일반 시민들 어, 이렇게 뵙는 것으로는 아마 첫 어, 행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연말정산 십삼월에 세금 폭탄 아, 그 대상자들이시죠. 어, 직장인들, 말하자면 이제 월급쟁이들. 예. 예, 나중에 오늘 어, 좀 자세한 이야기들 듣고 싶습니다. 아, 저는 어제 그 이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하신 말씀 듣고 아, 정말 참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을까? 아, 국민들에게 세금을 더 부담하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냐? 국민들에 대한 배신이다. 아, 맞는 말씀이죠. 어, 정말 그 국민들께 세금 부담을 조금이라도 더 드리지 않는 것이 어, 뭐 우리 정치인들의 도리고 또 국가 지도자의 도리죠. 그런데 그동안 어떻습니까? 누가 증세를 해왔습니까? 어제 통계청의 통계 그 결과를 보면 가계소득이 늘어난 속도보다 세부담 속도가 두 배가량 더 이렇게 빨랐다. 이천십 년도 이후에 쭉 지속되는 현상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어떤 방식으로든 세금 부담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박근혜정부 들어서. 그럼 그 증세 아닙니까?
담배세를 올렸는데 그것은 명시적으로 세금을 올렸잖아요. 국세 세목도 신설했죠. 그렇게 해서 크게 세금을 올렸는데 그것은 증세가 아닙니까? 이번에 십삼 월에 세금 폭탄 연말정산이라는 이름으로 소득공제, 세액공제, 이 공제 방식 바꾸어서 우리 가난한 봉급쟁이들한테 세금을 크게 올린 거 아닙니까? 이게 증세 아닙니까? 마치 대통령은 증세를 막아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 그게 도대체 안 그러면 현실을 너무 모르는 것인지, 서민들에게 부담 증가하고 가난한 봉급쟁이들 지갑을 털고 이런 방식의 정세를 하는데 더 분노한 거 아닙니까? 이중의 배신 아닙니까? 우선 뭐 그 말씀을 우선 이제 인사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어, 연말정산 십삼 월의 세금 폭탄이라는 것이 우리 그, 어, 직장 생활인들에게 어떤 형태로 어, 다가왔는지 하는 좀 구체적인 사례들, 어, 또 그에 대한 소감들은 어, 이거 좀 식사하시고 난 이후에 에, 조금 더 어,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아, 저희 새정치민주연합이 그런 이야기들을 잘 듣고 가서 어, 우리 서민정세 또 이 그 가난한 봉급쟁이들의 에, 유리지갑을 트는 일들 어, 저희가 기필코 어, 이렇게 막아내고 바로잡겠습니다.
어, 식사하시면서 이 다양한 분야에서 오늘 참석을 해주셨는데 어, 말씀하시고 싶은 분들 이렇게 손을 들어서 의사표시 해주시면 식사하시면서 좀 편안히 그 자세한 사례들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뭐 세금 문제 또는 연말정산 문제 또는 우리 국가 재정 문제에 대해서 아, 우리 당 내에서 누구보다 전문가들이십니다. 음, 그래서 뭐, 어, 어떤 질문이든 또 어떤 말씀이든 이렇게 다 해주시면 다 이렇게 답변할 준비가 돼 <laughs> 계신 분들이니까, 예, 오늘 뭐 좀 허심탄회한 말씀들 부탁드립니다.
예, 어, 먼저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혹시 소속을 말씀드리, 아, 저는 저기 나이스 평가정보에 근무하는 양세훈이라고 하고요. 아, 뭐 한 명의 직장인으로 오늘 이 자리 참석을 했는데, 그 오늘 이 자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처음 든 생각이 뭐냐면, 분명히 그 내로라는 전문가들이 세금에 대해서 연말정산으로 늘어나는 세금에 대해서 시뮬레이션도 해보시고 계산도 해보셨을 텐데 사실상 큰 차이 없을 거라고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느낀 괴리감은 세금을 조금 더 내고 덜 내고 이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큰 차이 없을 거다. 그건 기본적인 공감과 신뢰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큰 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물론 세부안이 나와 있으니 알 수 있었겠지만 막상 계산을 해보니 뭐 예를 들어 애를 많이 낳으라고 하면서 다자녀 출산 공제라든지 이런 부분은 혜택이 없어진다든지, 그러니까 뭐 직장인이 이제 대학원 <laughs> 공부를 하려고 해도 그런 학자금에 대한 공제 부분이 많이 약화된다든지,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는 점, 어떤 부분에서 신뢰 부분에서 좀 어떤 문제가 있지 않았나. 기본적으로 저, 제가 이제 그 느낀 문제점은 그런 공감과 신뢰 문제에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통령께서 어, 증세는 국민에 대한 배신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걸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 모든 경제학자들이 인정하듯이 국민 경제를 구성하는 경제활동 주체는 가계, 기업, 정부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세금을 부담하는 경제활동 주체는 가계와 기업입니다. 어, 여러분 모두 다 아시다시피 어, 이명박 정부, 박, 박근혜 정부 들어서 어, 기업에 대한 법인세 인하, 어, 법인에 대한 각종 조세 감면 특례 이런 걸로 인해서 국민, 국민경제활동 주체 중에서 기업의 조세 부담은 줄었습니다. 그러면은 가계의 부담이, 조세 부담이 늘어날 텐데, 어, 또 현 정부 들어서 보면은 어, 가, 가계소득은 크게 근로소득과 자산소득으로 구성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자산소득에 대한 뭐 조세 감면 혜택을 주기 위해서 종부세 등을 폐지했죠. 실질적으로 지난 연말정산 때문에 세부담이 늘어난 근로소득자는 국민이 아닌가 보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대통령이 얘기하는 국민은 누굴까? 기업과 자산소득자인가 보구나. 어, 대단히 유감스러웠습니다.
뭐 직장에 지금 보면은 이월 달에 지금 보통 많이 정산돼서 이제 급여일에 연말정산에 대한 뭐 세금을 더 내는 경우도 있고 이제 환급받는 경우도 있는데 이월 급여를 지금 거의 뭐 제대로 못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월 달에 지금 설 명절도 있고 애들이 이제 신학기 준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돈 들어갈 때는 많은데 돈은 지금 안 들어오니까 빚을 내고 있어요, 사람들이. 마이너스 대출 늘리고 카드론 쓰고 현금 서비스 쓰고.
도대체 가계대출 문제도 상당히 심각한데 이 직장인들을 꼭 이런 식으로 몰아가야 되는지 현 정부가 상당히 좀 이해도 안 되고 어, 원망스럽습니다만, 그 전에 저는 또 새정치민주연합을 지지하는 지지자 중에 한 명으로서 우리 야당은 그때 당시에 뭘 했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우리 그때 당시에 기재위 의원님들도 계시니까 한번 좀 답변을 해주시면 어떨까. 예. 식사 중에 좀 공격적인 질문 드려서 죄송합니다.
그 연말정산 그 십삼 월의 세금 폭탄, 어, 우리 당이 막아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어, 좀 죄송스럽다는 어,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러나 약간 이제 되돌아보면 그때 우리 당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반대했었습니다. 심지어 장외투쟁까지 했었죠. 그 바람에 국정을 발목 잡는다, 이런 뭐 비난받고 또, 어, 뭐 이렇게 정부 경제 살리게 하는 것을 가로막는다. 특히 이제 세법은 어, 예산 부수법안입니다. 또 뭐 예산의 정상적인 처리를 가로막는다. 이런 뭐 굉장히 많은 비난들을 받았습니다. 어, 결국 저희가 아, 뭐 이렇게 의석수가 부족하니까 저희가 막아내지 못한 거죠. 그런 과정에 정부로부터 우리 국회와 국민들을 속이는 일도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그 세금 추계를 제시를 했는데 적어도 오천오백만 원, 연간 소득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분들에게는 아무런 불이익이 없다. 그리고 그 위에 연간 칠천만 원 소득자까지도 이삼만 원 정도 부담을 좀 더 하게 될 거다. 그리고 이제 주된 부담은 아주 고소득자들이 하게 되는 거다. 이렇게 세금 추계를 제시를 했습니다. 우리 당은 그 세금 추계의 기초자료를 내놓아라. 그렇게 요구했지만 끝내 기초자료는 내놓지 않았어요. 일단 어, 정부가 내놓은 그 세금 추계가 어, 이제 법안 어, 심사에 이제 자료가 된 셈인데 결국 그 과정에서 우리 국회를 속였고 국민들을 속인 것이죠. 어쨌든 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우리 스스로 어, 세금 추계를 제대로 할 수 있는 능력까지 우리가 갖추어서 어, 당시에 그런 사실들을 국민들에게 다 이제 제시하고 또 국민들 힘까지 함께 저희가 얻어서 어, 이게 반대를 관철하셔야 되는데, 예, 그러지 못한 점들은 저희가 부족했던 점이라고 인정을 드리고 경위는 방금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tote bag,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쉿, 비밀이야.